자, 십삼 번 해설하겠습니다. 다항함수 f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왼쪽은 미분을 나중에 하니까 적분과 미분이 역과정으로 사라지면서 요 안쪽에 t 대신에 문자만 x로 바뀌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좌변은 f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우변은 먼저 얘를 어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된다. 아, 근데 요거 조금 표기가 좀 오타가 있는 것 같네요. 네, 요게 요 x 대신에 이게 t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dt분의 d라고 해서 예, 먼저 이 함수를 어쨌든 t에 대한 함수니까 예, t에 대해서 미분했다라고 생각하면 이에프 프라임 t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데, 얘를 다시 적분을 일부터 x까지 이렇게 적분을 하게 되면 어, 다시 얘는 어, 이에프티 마이너스 삼티에다가 일엑스, 그래서 요 t 자리에다가 어, x 넣고 일을 넣고 빼야 되니까 자, 이에프티 마이너스 에프일 빼놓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고 t 자리에다가 x 넣고 일 넣고 뺀다. 자, 그래서 지금 우변은 요렇게 식이 되고 좌변은 요렇게 식이 나오는데 그게 모든 x에 대해 같다고 했으니까 정리하면 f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clears throat> 이 어, f 아이고 요게 t가 아니라 x지, 그지? 여기 에프티에다가 x, t 자리에 x 넣고 일 넣고 빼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에프일 마이너스 삼엑스 플러스 삼. 자, 이제 이게 항등식이니까 에프엑스로 정리를 해보면 넘어가면 영은 fx 마이너스 이에프일 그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엑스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항등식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지금 이 차가 있어서 얘 영 만들려면 요 에프엑스는 x제곱 그리고 어 그냥 이렇게 나머지 애를 항등식이니까 예, 요 에프엑스는 해서 요거 저쪽으로 넘기면 fx 나오겠지 그냥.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삼 플러스 이에이엑스 그다음에 플러스 육 잠깐만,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지? 마이너스 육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에프 일. 자, 요렇게 되고, 그러면은 일단은 에프 일은 표현을 해보면 양변에 일을 넣어볼까? x에다 일 넣어보면 에프 일은 일을 넣으면은 일, 삼, 마이너스 육이면 마이너스 이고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에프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그러면 에프 일은 요거 넘기고 나머지에 넘기면 이 마이너스 이에이는 에프 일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에프 일 자리에다가 요거를 집어 넣으면은 네, 이제 식의 정리가 다 끝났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나 하시고 이제 a가 미정계수인데 어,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겠네. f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자, 평균 변화를 만듭시다. 여기서 요거 빼. 그래서 요거 빼면 이에이치니까 여기다 이에이치하고 이를 곱하면 이제 얘가 예, f prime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f 미분 가능하니까. 그래서 f prime 삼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f prime 삼이 삼이 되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양변을 미분. 미분하면 f prime x는 이엑스 더하기 삼 플러스 이에이. 자, 그래서 이제 삼을 x에다가 집어 넣어보면 어, f prime 삼은 삼이고 그다음에 여기 삼이 육, 삼 더하면 구 플러스 이에이가 돼서 얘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 정답은 삼 번.